자, 여러분들 모두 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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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 이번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생겼습니다. 총싸움을 하면서 마치 아스날처럼 킬을 할 때마다 아이템이 바뀌는 그런 모드가 생겼고요. 또 그리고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상점에서 에메랄드 네 개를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엄청나게 아처 석궁처럼 생긴 이 어마무시한 총같이 생긴 게 생겼는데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렇게 스파이더맨! Wow! Grappling gun 스파이더맨! 자, 여기다가 이렇게 쓱. Wow! 제이드나 보이드 같은 걸 하나 사는 수준 같은데 이 정도면요? 자, 이걸 한번 점프해서 쏴볼게요. 점프해서 맞추도록. Wow! Wow! 점프해서 이거 쓰는 것도 대박이다. 다만 약간 어느 정도 익숙하게 연습을 해서 거리 감각을 익혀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거리까지는 이게 닿고 어느 정도 거리는 이게 닿지 않는지를. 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한 번에 이렇게 기지 위로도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잡기술로서 적을 추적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가까이 와서 이렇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걸을 수 있는 거리를 한계치를 뛰어넘고서 이렇게 한 번에 적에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거를 활용했을 때, 자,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쏴서 한 번에 이렇게 쭉 낙댐을 안 받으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는 방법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씨에 비해서 이거를 좀 더 컨트롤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건게임, 새로운 건게임 모드에서 어떻게 해야 쉽게 쉽게 우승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처음에 들어오면요, 지금 이제 아처 석궁으로 보시다시피 아처 석궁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킬을 할수록 이제 아이템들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킬을 할수록 아이템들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이제 이 단계로는 빨간 창, 오케이, 잡았고, 삼 단계 아이템으로는 보시다시피 당근총을 얻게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사 단계 아이템으로는 이제 철 다이아칼, 오 단계 아이템으로는 보시다시피 fireball. 자, 여기서 킬 하나쯤은 킬 할 때다 같은, 나이스, 됐다. 그 다음 육 단계 아이템으로는 곰발톱이 뜹니다. 곰발톱 가까이 가서 뚜뚜뚜뚜 잡아버리고, 그 다음 바주카. 바주카는 그나마 좀 이제 킬하기가 좀 더 쉽죠. 오케이, 그 다음은 이제 레이지 블레이드 팔 단계로는, 자, 레이지 블레이드는 또 그나마 킬을 하기 쉬운 아이템이어서 그냥 레벨 들고 가까이 가서 뚝 때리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Paint gun. Paint gun도 킬하기 쉬워서 금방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그 다음 보바블록. 보바블록부터가 이게 살짝 어렵거든요. 보바블록부터가. 자, 이 정도 어느 정도 쌓아놨으면요, 그냥 도망가세요. 자, 어느 정도 쌓아놨으면 도망가면 알아서 킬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 보자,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그 다음 철칼로 여기 있는 이 친구를 잡았고, 아, 그 다음 이제 활. 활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거 활로 어떻게 킬을 하지?
너에게 닿기를. 나이스! 잡았다! 아, 그 다음이 문제죠. 그 다음이 잡, 이거 후라이팬, 후라이팬, 후라이팬. 나이스! 후라이팬을 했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빵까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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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마지막 빵으로 킬하면 됩니다. 빵, 빵으로 킬. 됐다, 됐다. 여기, 여기서, 여기서 떨구면 돼. 떨굴, 떨굴 수 있어, 떨굴 수 있어. 아, 제발, 제발. 나이스! 됐다, 잡았다! 우승! 우승했다. 어, 진짜 숨막히는 대결이었네요, 진짜. 아니, 이게 일 분 일 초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어서 쉬우면서 어렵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총평을 하자면 새로 생긴 grappling hook, 이거 잘만 활용하면 진짜 랭크도 그렇고 게임의 판도라든가 메타 자체를 완전히 뒤엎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grappling hook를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 생긴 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스폰되는 위치에 대한 운빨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 압도적 실력을 여러분들이 키우게 된다면 충분히 쉽게 쉽게 우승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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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